구순 어머니를 보내드려야 하는 시간이 거의 다 돼가는데 이병준의 어머니 봉양일기 삼십사. 어머니를 봉화에서 인천으로 모시다. 경북 봉화의 한 시골에 구십팔 세 어머니와 칠십사 세 아들이 살고 있다. 아들은 노모를 모시기 위해 이천이십 년 도시에서 산골로 내려왔다. 칠순인 아들 이병준이 구순 어머니를 모시는 일상을 연재한다. 세종대왕신문 이병준 기자의 글입니다. 서울에서 영주행 고속버스를 탔다. 아내 아네스가 어머니를 경북 봉화의 요양병원에서 나의 집이 있는 인천의 병원으로 모시자고 했다. 평소 같으면 대수롭지 않게 흘러들었을 것이다. 그런데 그 말을 심사숙고해야 할 상황이었다. 어머니는 봉화의 병원에 보름 동안 입원하였다. 가래로 인해 숨차는 증상 때문이었다. 이를 치료한 뒤 같은 병원 구역의 요양병원으로 모셨다. 이때 뵌 어머니는 민망할 정도로 살이 쏙 빠져 있었다. 손에는 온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그저 싸늘했고 다리도 뼈만 앙상했다. 그저 어머니 발바닥만 잡고 주물러 드릴 수밖에 달리 신체 접촉을 할 수가 없었다. 대책 없는 절대무망. 무의식의 표정을 바라보고 있으려니 가슴이 따갑게 아파왔다. 측은한 마음에 견딜 수 없었다. 신이 허락한 시간의 임계점에 거의 다다른 느낌이었다. 어떻게 보내드려야 할까? 이승에 조금은 더 머무르시게 하는 게 자식의 마지막 올바른 도리일까?
도무지 감이 잡히지 않는다. 어머니를 어찌 그런 모습으로 보내드릴 수 있으랴. 그렇게밖에 보내드릴 수 없는 처지가 고만 확 미쳐버릴 것만 같았다. 보내드리고 얼마를 더 견뎌본들 어머니 생전 모습이 지워질 일은 본시 아니다. 이 일을 어찌해야 할까? 우선 집 가까운 요양병원으로 옮겨 어머니 휘하의 며느리, 손자, 손자 며느리와 증손자, 증손녀도 한 번쯤 보시도록 하는 게 도리라는 생각이 들었다. 내일 봉화 해성요양병원에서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 출발하는 앰뷸런스 예약도 마쳤다. 나는 고향집에서 하룻밤을 잔 뒤 어머니를 내일 구급차로 인천의 행복마을 요양병원으로 모실 것이다. 봉화 해성요양병원의 수간호사에게 전화해 어머니가 쓰시던 안경과 지난 칠월에 출간한 내 책 어머니 봉양일기를 꼭 챙겨달라고 부탁했다. 책을 더 서둘러 출간했으면 어머니가 읽어보셨을 텐데 너무나 아쉽다. 수간호사는 내일 병원에 올 적에 어머니 내복 한 벌을 챙겨오라고 했다. 아내 아네스가 어머니를 가까이 모시자고 권유하고 장남이 인천집과 제 직장인 길병원에서 가까운 곳을 물색하니 내 마음이 무게가 조금은 내려앉는다. 홀로 하던 근심 걱정에 가족이 동참하니 고맙기만 하다. 한편으로 가족에게 진작 의논하고 도움을 청했더라면 좋았을 것이라는 후회도 든다. 이제는 사소한 일도 특히 어머니를 보내드리는 일은 자세히 의논해 공감대를 만들어야겠다. 나 홀로 근심도 조금씩 벗어나야겠다.